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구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팔 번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해 보니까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는 역시 소재인 소리, 그리고 매체인 공기, 그리고 뭐 데스크나 뭐 웨이브 파장, 뭐 통과하다, 많은, 듣다, 뭐 시끄러움, 테이블, ear 뭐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열되는데, 자, 우리 사운드, 음파라는 것이 어떨 때 공기 중인가 혹은 고체일 때 더 잘 전달되느냐, 요거를 보여주는데요. 요거를 밀도의 차이로 잡았죠. 자, 밀도의 차이가 음파의 전달의 차이를 가져온다 라는 주제로 잡고 한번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tap. 자, 명령문이죠. 명령문. 자, 명령문이면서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두드려라 너의 손가락을. 자, on the surface까지 묶을게요. 자, surface 표면에 해라. 두드려라. 자, on wooden 형용사죠. 나무로 된 테이블에.
형용사.
자, or 자, 데스크가 또 옆으로 좀 잘렸네요. 옆으로 좀 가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혹은 나무로 된 데스크에다가 두드려봐라. 아, 짜증나네요. <laughs> 좀 얘를 아예 밑으로 한번 빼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어, 좀 얘는 줄여버리고요. 자, 자, 그리고 나서 관찰해라. 똑같아요. 그래서 명령문, 동사 원형은 똑같이 쓰겠습니다. 자, 관찰해라. 자, the loudness, 소리, 크기, 얼마나 시끄러운지를. 자, of sound, 또 소리인데 you hear, 너가 듣는 소리를. 사운드 여기 사이에는 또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 자, that 생략으로 봐주시면 되겠죠.
That 생략.
자, 그리고 나서 똑같이 자, 명령문 동사 원형 또 copy and paste해서 붙이겠습니다. 자, 놓아라 너의 귀를. flat 여기서는 평평하게 놓아라. 자, 딱 붙여서 자, on 어디에다가 자, on the top of the table or desk에 테이블이나 데스크에다가 자, with your finger about one foot away from your ear. 자, 여기까지 또 끊어줄게요. 자, 여기서는 한 채로 이런 뜻이요. with는 동시 동작이에요. 자, 뭐냐면 너의 finger를 목적어예요, 사실 얘가. 자, 너의 손가락을 목적어.
목적어.
자, 대략 about one foot. one foot은 삼십 센티미터죠. 삼십 센티미터. 자, away. 띄어놓은 채로. 아, 손이 바닥에서 삼십 센티미터 떨어지고 귀는 삼십 센티미터 위에 있단 말이에요. 너의 귀로부터. 자, 똑같이 자, 명령문 동사 원형으로 tap 두드려라 테이블을, 꼭대기를. 그리고 또 관찰해라. <laughs> 자, 저 loudness 아까랑 똑같죠. 자, 이 시끄러움인데 of sound 똑같이 썼고요.
자, 이 자리에는 다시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that 생략됐고요.
That 생략.
자, 어떤 소리냐면 you hear again. 자, you hear it 생략이죠, 사실상 여기서는. 너는 그 소리를 듣는데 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으로 나온 거죠. 자, 또 볼륨이 다시 주어로 쓰고 있어요.
주어.
자, 볼륨, 음량이죠. of sound인데 또 계속 똑같이 쓰네요, 여기. 자, you hear with your ear 묶고요. On the desk까지 묶어주면은 실제 주어는 얘가 주어고 단수 is라는 거 여기 어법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자, 소리인데 사운드의 소리, 음량. 자, 너가 with your ear, 너의 귀로, 도구를 나타내죠. 너의 귀로 듣는, 책상 위에서 듣는 실제 주어는 소리는 얘가 동사 is.
동사.
자, much louder, 비교급 강조 구조 쓰고 있죠, 여기. 그래서 비교급 강조. Much even still far a lot, 훨씬 더 어, 시끄럽다. 또 한번 써볼까요? 자, much even still far a lot까지. 비교급 강조 구조 훨씬 더의 뜻을 가진 애들. 자, than, 그래서 er than 써야 돼요. 묶고요. 자, with it off the desk. 그러면 책상에서 떨어져 있는 것보다 대고 있는 게 더 시끄럽다. 그래서 with it off에서 it의 위치 주의 또 여기서도 이렇게 with it off. 자, 이렇게 썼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그래서도 뭐 조금 주의하자면 여기 with, 이 부분에 with 한 채로 보다 이렇게 똑같이 썼습니다. 자, 소리의 파장들은 다시 주어 썼고요.
주어.
are capable of, 능력이 있다는 뜻이죠.
동사.
자, of 전치사 뒤에는 다시 명사 들어가니까 traveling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여행할 수 있는. 자, through 통과해서죠. 자, many solid materials, 많은, 그래서 solid는 고체 물질들을 통과해서, 자, as well as 뿐만 아니라, 자, through air 공기를 통과해서, 자, through through 또 똑같으니까 한번 여기도 한번 빨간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이렇게 방법을 나타내고 있죠, 애들. 자, 그래서 뭐 B as well as A 하는데 뭐 이런 거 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 <laughs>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solid 고체죠. 자, 묶을게요. 자, like wood까지 묶어주시고 for example는 다시 접속사 들어가니까 표시해 줄게요. 자, 그래서 주어 잡아주시고요.
주어.
고체들 예를 들어서 나무 같은 애들은 예를 들어 동사는 transfer, 복수동사로 썼어요.
동사.
여기 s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전달시키는데 소리의 파장을 또 비교급 강조. 자, much better than, er than, much better 비교급, 그 다음 than 또 비교급. 자, air does 이 부분 또 주의해야 되겠죠. 자, 이 부분 does가 바꿔 쓰자면서는 아, transfer이죠. 일반 동사 대신했었어요.
어, 그래서 transfers라고 써주는 게 확실하겠죠. 어법 주의하시고요. 자, because도 접속사 나왔으니까 표시해 볼게요. 파란색으로. 자, 왜냐하면은 자, molecules가 다시 또 주어인데 얘는 좀 한번 써볼게요.
주어,
분자들. 자, 분자들인데 자, in부터 또 다시 묶어야 되겠네요. 자, in solid substance까지 묶이죠. 그 다음 are이 더 다시 복수동사로 are 들어갔어요.
동사,
여기. 자, 그럼 왜냐면 분자들인데 고체 물질들 사이에 있는 분자들이 자, are much 더 closer, 더 가깝기 때문에. 자, 그리고 또 more 또 비교급 또 들어갔죠. 더 tightly 부사 표시해보고요.
부사,
자, tightly가 packed 수식이죠. packed 또 여기서도 과거분사로 썼죠. 좀 땡겨갖고 써야 되겠네요, 여기. 그래서, 그래서 과거분사
과거분사, 수동,
사,
비교를 썼어요. 그러면 여기 또 어법 주의해야 됩니다. 훨씬 더 꽉 조여져 있기 때문에 together. 자, 그 다음 여기서는 다시 more, more than 이렇게 썼죠. 자, they are 자, in air까지 이렇게 묶을게요. 자, 그들이 공기 중에서, 그래서 생략된 것도 한번 써볼게요. 여기서 생략된 걸 쓰면 they are packed. 요게 또 생략된 거죠. 정확하게 쓰면은 그들이 공기 중에서 팩 되어진 것보다, 쌓여 있는 것보다 고체에서 더 꽉 조여져 있기 때문에 분자 구조가. 자, this. 자, this도 우리 해석을 해보자면 음, packed죠, packed. More packed 된 게. 자, 이렇게. 우, 됐다. 자, 이렇게 더 꽉 쌓여 있다는 more packed라는 사실이 하고요. 자, allows 해줘요. 자, allow it to be, allow 목적어인 solid가 to 동사 원형 여기. 이렇게.
동사, 원형,
자, 그래서 목적어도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목적어,
목적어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 하도록 허락해준다. 자, carry 전달하도록. 여기서 또 빈칸 전달해주는데 웨이브를 더 easily, 일치불일치 문제. 더 쉽게 전달하도록, 그리고 또 효율적으로 effectively 하도록 해주고, 저 resulting 여기도 또 중요한 거 나왔네요. 아, 중요한 게 너무 많네 여기. 자, 실제 여기 주어 생략된 거 넣어보면은 실제 주어는 this가 주어였죠. 자, this는 아까 써놨으니까 안 쓸게요. 자, this resulting은 아까 전에 더 꽉 써, 짜여 있다는 사실이 자, 결과가 된다. 현재 분사의 능동이에요.
현재 분사, 능동,
사,
자, 더 꽉 있는 사실이 여기 중요합니다. 자, in 결과가 불러오는데 in louder sound를 더 큰 소리를 해서 louder도 일치불일치 문제 더 크게 고체가 더 소리가 크게 전달된다. 귀를 똑똑똑 해보면 알겠죠.
자, the density 또 핵심어니까 또 빨간색으로 할게요. 빨간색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자, the density of air itself까지 이렇게 묶여요. 자, 사실 주어는 density 셀 수 없죠.
주어,
주어요. 또 핵심어니까 한번 적어볼게요. 밀도. 자, 밀도인데 공기, 자, itself는 여기서는 강조용법이요. 뭐 자체. 어, 스스로의 보다는 자체. 어, 저는 생략 가능하니까 강조 용법으로 잡겠습니다. 자, also 삽입절이고요. play role에 지금 동사 plays의 삼 인칭 단수 여기 썼다는 거 주의해야 됩니다.
동사,
여기. 자, 여기까지 이렇게 써볼게요. 중요하니까. plays role에. 자, 하면 determining 결정 요소가 되는데, 자, in 어디에서냐면은 in loudness에서 소리, 소음에서 of sound wave에, 자, 소리의 파장에, 자, passing through it. 자, 그것을 통과해가는 passing 또 분사구조죠. 자, 분사구조로서 앞에 나오는 sound wave 수식해주는 현재 분사예요, 또. 그래서도
현재 분사, 능동.
현재 분사의 능동의 형태로 썼다는 거 passing 여기 ing 또 주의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factor in loudness of sound wave passing through it. 그것을 통과해가는. 자, 그래서 문법을 한번 봤고요. 어, 슈 내려가서 자, 해석 다시 한번 해보시죠. 해석 자체는 쉬워요. 자, 그 다음에 문법 지금 빈칸 넣기 문제 답지까지 같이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십팔 번도 여기서 마무리 짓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